공간의 완성은 사람이다. 시공인테리어 최주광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곳은 그 은천구 봉천동인가요? 아니, 은천동인가요, 여기가? 봉천동. 예, 봉천동에 위치한 하늘드림교회 교육관 공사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이곳은 들어오면서 한숨이 먼저 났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교육관으로 들어선 장소가 원래는 원룸이 있던 공간이었어요. 12개의 원룸을 다 철거를 해야 됐는데 그 철거하는 과정이 정말 만만치 않았습니다. 많은 사건과 사고가 있었고 또 이제 폐기물 양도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좀 고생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이곳을 처음 이 공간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아, 깔끔하다, 예쁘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처음에 이곳의 상태가 어땠는지를 아는 분들은 이렇게 변화한 공간을 보면서 놀라워하시는 것들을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교회의 교육관으로 사용되는 곳이고요. 크게 세 개의 공간이 있는데 지금 이곳에 처음으로 이제 만나게 되는 공간은 주방 겸 또 카페테리아로 사용하는 곳입니다. 성도님들이 2층이 본당인데 2층에서 예배를 드리신 후에 올라오셔서 이곳에서 식사를 나누시고 함께 차도 마시는 공간이죠. 함께 좀 보실까요? 네, 이곳은 카페테리아입니다. 이곳에서 커피를 타기도 하고 이제 차를 만들기도 하고 간단한 음료를 제작하기도 하는 그런 공간이고요. 저희가 이제 싱크대를 디귿자 형태로 짰습니다. 상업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용하는 인원들이 많다 보니까 설거지 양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볼이 깊은 싱크볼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벽에다가 선반들을 이렇게 좀 설치를 해서 예쁜 머그컵이나 찻잔들을 올려놔서 인테리어 효과를 올릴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요. 원래 이곳은 보시면 외부 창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외부에 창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것을 다 철거를 한 뒤에 새로 금속으로 샤시를 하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단열과 차음의 효과가 있어서 기존의 창문을 놔둔 채 벽체를 좀 더 두텁게 하면서 새롭게 창을 설치를 했습니다. 원목 느낌의 모루 유리로 만든 창이라서 굉장히 감성이 있는 그런 창문이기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하는 창입니다. 그래서 카페 부분에는 이렇게 원목의 유리창이 두 개나 이렇게 자리하고 있어서 굉장히 아늑하고 어느 카페에 뒤지지 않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곳이 기본적으로 CRC 보드 혹은 시멘트 보드라고 하는 이 차가운 재질의 자재를 마감재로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 공간이 좀 차갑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포인트를 좀 줄까 하다가 이제 사람들이 앉아서 머물 수 있는 이곳에 약간 그린 색깔의, 지금 오늘 제 옷하고 굉장히 매치가 잘 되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제가 안 보이나요? <laughs> 이곳에 이제 색감을 주어서 좀 더 산뜻한 공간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좁지 않은 공간이지만 카페테리아 공간과 교육관 공간을 좀 공간을 분리하는 데 있어서 폴딩 도어를 사용했고요. 평소에는 폴딩 도어를 열어둬서 개방감 있게 더 넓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 또 만약에 두 공간을 동시에 사용해야 할 때는 폴딩 도어를 닫아서 공간을 분리할 수 있는 이런 효과를 저희가 이제 누릴 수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교육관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에 들어오면 저희가 개인적으로 가장 심혈을 기울였던 공간이 바로 계단식 의자 공간입니다. 자작나무로 만들었고요. 청소년들이나 아니면 어린아이들이 이곳에 앉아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강의를 들을 수도 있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납 공간이 부족해서 두 번째 칸의 계단에는 수납 공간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지저분한 물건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굉장히 품이 많이 들어가는, 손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지만 해놓고 나면 같은 공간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일자로 계단을 만들 수도 있었지만 좀 더 재미있는 요소들을 넣기 위해서 한 3번 정도 각도를 꺾었고요. 그래서 가운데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계단이 높지 않아서 이렇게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계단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이는 이 이제 구멍들이죠. 원래는 이곳이 창문들이 자리하고 있어서 자연빛을 좀 들어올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디자인을 하다 보니 창문 샤시 하나하나의 간격이 너무 좁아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곳이 원래 원룸이었기 때문에 샤시 하나하나의 간격이 너무 좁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디자인했던 구멍들의 위치들을 살펴봤더니 그 샤시의 프레임이 그대로 노출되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이렇게 해서는 자연빛이 들어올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그곳을 뒤에를 막고 간접 조명을 넣어서 마치 자연빛이 들어오는 것처럼 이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교회라는 공간에서 빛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굉장히 예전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빛 사용을 이렇게 간접을 통해서 빛 사용을 저희가 했고요. 더 환한 빛이 좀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안쪽에는 하얀색으로 저희가 도장 작업을 따로 했습니다. 처음에 요청하신 공간의 분배는 기둥을 사이로 두고 세 개의 공간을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둥을 사이에 두고 공간을 카페테리아 공간, 교육관 공간, 저 안에 보이는 그 세미나실 공간, 이렇게 세 개를 균등하게 세 개의 공간으로 나누면 세미나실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교육관이 굉장히 협소해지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둥을 한번 살려보자. 이 기둥을 살리면서 교육관을 넓히고 세미나실을 적정한 인원이 들어가서 사용할 수 있는 크기의 공간으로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둥을 두고 이 기둥 둘레로 의자를 만들어서 이곳에 앉을 수 있게 했더니, 물론 시선을 가리는 일들은 있지만 이 공간만의 굉장히 특별한 포인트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인분들도 또 목사님과 사모님도 굉장히 이 기둥을 활용한 거에 있어서 만족스러워 하시는 그런 피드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곳은 바로 무대 공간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는 설교단이 되기도 하고, 세미나를 할 때는 강사님들이 강연을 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곳이고요. 자작나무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나무이고 자주 사용하는 나무이기도 한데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자작나무를 사용하는 것을 선호하곤 합니다. 그냥 디귿자로 무대를 만들기보다는 하단의 부분을 좀 좁게 하고 위에 부분을 좀 넓게 하면서 약간 비대칭의 사선의 무대를 만들어 보았더니 훨씬 더 재미있고 밋밋하지 않은 그런 무대가 될 수 있었습니다. 교육관 공간과 카페테리아 공간이 분명 분리된 공간이긴 하지만 이곳에 작은 창을 하나를 뚫어서 서로가 서로를 염탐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두었는데요. 굉장히 재미있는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장소는 바로 세미나실입니다. 총 3개의 세미나실을 두었고요. 양쪽 2개는 조금 작은 소그룹 모임을 할 수 있는 세미나실이고, 이곳 가운데는 좀 더 넓은 두 개의 테이블을 둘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세미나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가운데 세미나실에는 특별히 책장을 만들어서 책을 좀 비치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말씀하셔서 15T 합판을 이용해서 책장을 만들고 도토리색 스텐으로 마감을 해서 이렇게 책장이 완성되었습니다. 테이블을 제작해 달라는 요청이 있으셨는데요. 기성 제품의 경우 정해져 있는 사이즈이다 보니 공간을 알차게 사용하기 어렵다는 그런 맹점이 있죠. 그래서 현장에서 저희가 멀바우를 사용해서 직접 이곳에 알맞는 사이즈로 이제 책장까지 저희가 다 만들어서 시공해 드렸습니다. 주일날 주일학교 학생들이 모여서 지금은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소식을 접해 들었고요. 목사님께서 지역 사회와 이 공간을 좀 공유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곳에서 더 많은 좋은 모임들이 좀 생겨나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대를 하게 됩니다. 저희가 만든 공간들이 여러 사람들을 편리롭게 만들고 이곳에서 또 의미 있는 일들이 진행될 때에 저희는 더 많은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40일 정도에 걸쳐서 100평 규모의 이 하늘드림교회 교육관 공사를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했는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또 다음번에 다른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